안녕하세요. 오늘은 스레나에 대한 픽 밴에 관련된 팁을 알려드리려 합니다. 현재 저는 랭킹 5등이고요. 우선적으로 리플레이를 보겠습니다. 제 경기를 보면은 비패킨을 무조건 선pick합니다. 현재 날빌이 많이 안 보이는 상태입니다. 왜냐하면 지금 날빌을 너무 잘 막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위쪽에는 날빌분들이 거진 없어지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비패킨 선pick이 진짜 나쁘지 않습니다. 비패킨 선pick으로도 충분히 날빌을 막을 수 있죠. 이렇게 픽을 하는데 비패킨을 선pick했을 때 상대는 풍하프 물페어리가 나옵니다. 풍하프 물페어리도 현재 가장 좋은 서포터라고 평가받고 있어요. 그리고 비카오가라고 빛능인을 뽑죠. 어떻게 보면은 서포터만 지금 5마리가 나온 상태입니다. 왜 서포터를 먼저 뽑냐? 5성이 아닌 4성 이하 딜러들은 전부 카운터를 쉽게 맞을 수 있다는 단점이 있어요. 선pick으로는 서포터를 뽑는 게 중요시 됩니다. 그리고 나서 불뱀하고 풍실프가 상대가 뽑았는데 불뱀을 뽑았으니 물마샬캣이 나오겠다, 이런 생각으로 풍실프를 뽑은 것 같아요. 그리고 풍하프도 있기 때문에 물속성을 뽑기 꺼려지죠. 블리치와 안마샤를 뽑고 상대방은 물 마샤캣을 뽑았습니다. 다른 경기도 보겠습니다. 밑에 경기도 상대방이 비패킨을 뽑아서 저는 풍하프 물 페어리로 가져갔습니다. 그 다음에 상대방이 풍실프랑 빛주사위로 속리더 두 개를 가져감으로써 뭔가 속싸움을 걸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. 그래가지고 저도 빛능인으로 대응하고 풍실프한테 강한 블리치를 뽑았습니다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제 플레이를 보면은 서포터가 두세 개는 무조건 픽이 됩니다. 이 점이 제일 중요해요. 상성이 없는 서포터를 먼저 뽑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상대방 딜러를 보고 뒤에서 쉽게 카운터를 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제가 제일 추천하는 서포터 룬과 몬스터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가장 추천하는 몹 중에 하나가 물페어리인데요. 지금 현재 풍사막 룬을 가지고 있습니다. 폭주 의지 룬작이고요. 빠르고 단단하면 좋은 룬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은 비패킨인데요. 비패킨을 가장 선pick을 우선시합니다. 왜냐하면 힐러 역할을 가장 잘하며 공원 면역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최강의 서포터라고 불릴 수 있습니다. 이 친구는. 그 다음에는 비카우걸을 씁니다. 비카우걸 폭주 의지작이고요. 이 친구도 자주 쓰이는 반깡러인 서포터입니다. 그 다음에는 풍하프를 추천할 수 있겠는데요. 풍하프는 폭주 응보작으로 치피작을 꼭 하셔야 됩니다. 왜냐하면 지금 스레나가 물 속성이 진짜 많이 나와가지고 그에 비해 풍속성 딜러가 마땅한 게 없어요. 그래가지고 물속성을 막을 수가 없어서 풍하프라도 딜작을 해서 이 친구들을 견제해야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풍하프 딜작 했고요. 그리고 불뱀도 서포터로 갈 수 있는데 이 친구는 웬만하면 뽑지 마세요. 현재 물속성이 너무 많이 나와서 물마샬이 나오면 불뱀은 아무것도 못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는 빛도수라고 비대전이 있는데 이 친구들은 빛암 4성몹이라 제외하겠습니다.
그리고 빗느긴이 있습니다. 빗느긴은 기본 공속이 매우 빠른 관계로 상대방 속리더가 있어도 선턴을 잡을 수 있는 몬스터이기 때문에 추천드리고요. 이 몬스터가 아니라도 비타피도 비슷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빗느긴 자체가 스탯이 너무 좋고 힐 플러스 상대방 강화 효과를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빗느긴을 좀 더 추천합니다. 네, 이렇게 서포터들을 알아봤고요. 지금 스레나는 빨별 수준으로 가면은 날빌들이 많이 안 보이는 상태입니다. 물론 날빌도 막을 줄 알아야 하죠. 날빌들은 풍실프 신속작과 빗느긴의 신속작이 돼 있으면 충분히 다 막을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, 그리고 암마샬도 날빌 막는 거에 특화되어 있어서 매우 좋은 몬스터고요. 이렇게 날빌 막을 수 있는 몬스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상위권은 날빌이 아닌 한 마리를 누가 먼저 잡냐에 따라 승패가 많이 갈립니다. 네, 오늘의 팁은 여기까지고요. 서포터가 좀 더 중요한 스레나가 되었습니다. 다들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이렇게 멋진 파란 하늘 위로 나르는 마법 융단을 타고 이렇게 멋진 초록 바닷속을 달리는 빨간 자동차를 타고.